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무엇을 강조하고 계시죠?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행함에 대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의 삶이 어떻게 되어야 할지 그것을 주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십칠 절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주의 뜻을 이해해야 내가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뭘 원하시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지? 그렇게 생각하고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하는 것들이 많죠. 그러나 각별히 우리가 신경을 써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함이라는 겁니다. 그 행함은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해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큰 틀에서 오늘 본문 구조, 본문이 구성하고 있는 큰 틀 속에서 무엇이 주의 뜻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가 주님의 뜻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물론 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다. 방탕을 따르지 마라. 충동을 따르지 마라. 욕망을 따르지 마라. 그런 말씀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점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이 뭘까? 오늘 본문 구조를 가지고만 볼 때 행함, 그 뒤에 나오는 경외, 복종, 이런 말씀을 볼 때 충만이란 단어는 어떤 양적인 표현이 아니라 통치적 표현이다 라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충만, 적당하게 주의 다스림을 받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완전히, 온전히 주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사모해라. 그 단계에 이르도록 힘쓰라. 그런 뜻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시와 찬미, 신령한 노래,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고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뜻은 본문에 근거해 볼 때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것입니다. 참된 경외는 참된 복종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아침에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해서 마태복음 일 장에 소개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서는 마태복음 일 장에 소개한 예수, 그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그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그분을 믿는 자들이 그분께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소개했습니다.
예수라고 하셨으니까 왕입니다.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기 때문에 자기 백성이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왕이란 말씀이고, 왕이 있고 백성이 있다. 이 의미는 나라라는 개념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에 속한 그 백성들은 마태복음 이 장에서 왕이신 예수께 경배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경배해야 한다고 하시고, 그리고 그 왕을 이야기할 때 한 다스리는 자가 베들레헴 유대 땅 작은 고을에 태어나실 것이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 라는 말씀으로 귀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 말씀은 곧 나는 그의 백성이다, 그 뜻입니다. 이 백성이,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왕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 경배해야 한다. 그리고 다스림 받아야 한다. 경배와 다스림 받아야 한다 라는 말을 한 선상에 딱 놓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 앞에 있는 나, 경배와 다스림 받음으로 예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모든 신앙생활의 핵심, 예수님에 대한 경배와 다스림을 받는 거다. 경배와 다스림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실현되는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스림 받는다는 증거는 우리의 행동, 행위를 통해서 표현됩니다. 우리의 행위는 내가 누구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완벽한 증거입니다. 어떻게 행동하는가? 언어로, 우리의 액션으로 어떻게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 행동이 주의, 주에게 다스림을 받는 행동이 되기 위해서는 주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주의 뜻은 우리가 성령께 온전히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에베소서는 일 장부터 성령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에베소서는 성령에 대한 설명으로 가득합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았다 로부터 시작해서 성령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라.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로 성령에 대한 메시지를 성령 충만으로 마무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육 장에 가서 어, 오 장, 아, 육 장 맞아요. 성령으로 육 장 십팔 절에서는 성령으로 깨어 기도해라. 너의 모든 기도하는 삶이 너가 기도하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너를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도록 해라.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무리된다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서는 경배와 다스림, 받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는 경외와 복종으로 설명됐습니다. 다스림 받음이 어떻게 실현되는가? 복종을 통해서 실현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께 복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더 나아가야 하는데 그 더 나아가는 단계가 무엇이냐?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복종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완성되는 겁니다. 피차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피차는 서로서로라는 말입니다.
남편도 아내도, 부모도 자녀도, 직장 상사도 직원들도 에베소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서로서로 피차간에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겁니다. 아내에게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사실은 내가 아내와 나를 짝주신 그리스도께 행동하는 겁니다. 내가 아내에 대한 어떤 액션을 하는데, 행동을 하는데 아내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아내와 나를 짝주신 그리스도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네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하고 명령했습니다. 그 명령을 기억합니다. 그 명령을 기억하고 아내에 대한 태도로 그 명령에 대한 복종을 표현하는 겁니다. 아내가 볼 때는 내 남편이 참 훌륭하다, 나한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했는데 남편은 그리스도께 한 겁니다. 우리는 사람을 뛰어넘습니다. 사람을 뛰어넘어 그리스도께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입니다. 우리의 삶의 원천이고 삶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해야 합니다. 행하기 위해서는 주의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령 충만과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복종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현됩니다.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에 대한 복종을 드러내는 겁니다. 돈 쓰는 거. 주님이 물질에 대해서 뭐라고 하셨지? 부모에 대해서 뭐라고 하셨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셨지. 그럼 어떻게 공경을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하는 거죠. 이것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목사님에게 카렌다를 받으신 분도 계시고 못 받으신 분도 계실 줄 알아요. 제가 드리는 부수가 한정되어 있기, 있기 때문에, 예, 그 카렌다에 보면은 아마 그 유월달 카렌다에 자원선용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제 그것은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제삼 차적 적용을 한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해놓으시고 주님은 그 다음 말씀이 없으셔요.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밥을 지어드려라. 또 문안해라. 어디 갔다 오, 집을 나설 때 꼭 어디 갔다 온다고 부모님에게 말씀드리고 가거라. 이런 게 없잖아요. 이제 내가 적용하는 거예요. 어떤 것이 부모님을 공경하시는 거지? 공경하는 거지? 그래. 걱정하지 않도록, 부모님이 기도해 주시도록 그렇게 집을 나설 때 부모님에게 어디 어디 갑니다. 무슨 일을 하고 올 건데 언제 돌아올, 언제쯤 돌아올게요. 라고 부모님에게 말씀을 드리고 가는 거죠. 이게 이제 적용이에요. 복종을 실제화시키는 겁니다. 뭐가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서 부모와 나와의 관계를 차단해서는 안 됩니다. 내 어머니를 업신여기지 말라. 성경이 그랬어요. 늙은 내 어미를 업신여기면 이러이러이러한 벌을 내가 내리겠다. 주님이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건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더 복종하고 싶은 만큼 더 그리스도의 명령들이 우리의 삶에서 표현되는 겁니다. 네 남편을 존경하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내 남편을 존경하지? 여보라고 부를 때 즉시 대답함으로써 하던 일을 멈추고 즉시 여보 뭐라고요? 라고 아내에게 반응함으로써, 아, 남편에게 반응함으로써 남편에 대한 존경을 표현하겠다.
얘들에게 남편이 수저를 들기 전에 먼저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가르침으로써 남편을 공경해야 되겠다. 이웃에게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아버지가 돌아오셔서 선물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복을 비시고 우리에게 그것들을 허락할 때까지 기다리기로, 기다리도록 가르침으로 남편에 대한 존경을 표현하겠다. 남편이 모르는 어떤 일을 하려고 했을 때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확인하겠다. 등등 이와 같이 다스림 받는 것을 복종을 통해서 실제화시키는 겁니다. 이 복종은 남편에게 복종하기 이전에 주께 하는 겁니다. 나의 남편을 나의 머리로 세우신 그분께 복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남편에게 역사하셔서 네 아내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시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당신 그것밖에 못해? 우리가 주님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주님께 다 맡기고 나는 내가 해야 할 것만 하는 겁니다. 이게 일차적으로 우리가 주님께 보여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과연 우리는 주님의 백성인가? 무엇을 증거로 주님의 백성이라는 걸 말할 수 있는가? 주님의 백성이면서도 다스림을 받았는가? 그 다스림이 복종을 통해서 실현됐는가? 자녀들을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지 못하는.
자랑이 아니라 부끄러워 좀 예를 들기가 뭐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렸습니다. 딸이 손자와 손녀와 손자를 데리고 세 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어제 왔습니다. 어제 늦게 정원을 함께 걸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성경 암송을 복습시키는 겁니다. 정원을 거닐면서 엄마가 먼저 암송을 합니다. 아이들이 엄마를 따라서 큰 소리로 정원에서 성경을 암송하면서 같이 할머니, 할아버지 손을 잡고 산책을 합니다. 그 순간 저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 감사가 넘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라는 건 안 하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것들을 합니다. 돈 많이 주면 좋아하겠지. 짜증을 안 내도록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도록 놔두면 좋아할 것 같아. 그래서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부모는 포기하고 자식에게 인기를 끄는 부모가 되려고 합니다. 성경은 내 자녀를 가만 놔두지 말고 야단치고 훈계하고 교육할 것을 요청합니다. 오늘도 성령이여 나를 온전히 다스리소서. 제가 순간적인 인간적인 충동에 다스림을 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리스도를 경외한다는 표현을 복종으로 드러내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뜻이 저의 복종을 통해서 삶 속에 실현되어지게 하옵소서. 그것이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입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서부교회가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으로 살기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식적이고 종교적인 그런 신앙생활에서 실제의 신앙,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모든 관계성 속에서 그리스도의 통치가 실현되도록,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확인되도록 그런 결단과 헌신으로 나아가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실제화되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서부교회 성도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 모든 일상적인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 이루어지이다 외치며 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서 주님의 보호, 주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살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 중국 현지 목회자들을 위한 말씀 사역을 가셨사오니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영적 권위를 주시고 말씀 나눌 때 그 영혼들이 깨어나는, 그래서 그들이 또 목회하는 그 교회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